도움이 필요하면 도움이 필요하다. 사고가 터졌으면 사고가 터졌다. 왜 말을 못해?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우리 팀장님은 왜 뜬금없이 마음에 준비할 새도 없이 갑자기 업무를 툭 던져주시는 걸까? 하고 계실까요? 그게 다 이 두 개가 없기 때문인데요. 스프린트 시작하셨다면 매일매일 진행하셔야 하는 게 있죠? 바로바로 데일리 스크럼. 또 중간중간 필요에 따라 해줘야 되는 것도 하나 있고요. 바로바로 프로덕트 백로그 다듬기. 오늘은 요 두 친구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먼저 데일리 스크럼. Daily Scrum은 sprint planning을 하는 첫째 날과 리뷰와 회고를 진행하는 마지막 날을 제외한 매일 진행을 하는데요. 매일 그날의 업무를 시작하기 전에 모든 팀원들이 모여서 매일 같은 자리에서 최대 15분이 넘지 않는 시간 동안 진행을 합니다. 뭐 회의실을 잡고 진행해도 되긴 하는데요. 그냥 사무실 한 켠에 모여서 진행을 해도 충분합니다. Daily Scrum은 일어서서 진행을 하는데요. 그 이유는 15분이 넘지 않는 시간 동안 짧게 빠르게 진행하기 위해서예요. 뭐 15분 내에 진행할 자신만 있으면 들어 누워서 진행하셔도 괜찮습니다. 데일리 스크럼을 진행할 때에는 우리의 이번 스프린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어제 뭘 했는지, 오늘은 뭘 할 예정인지, 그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거나 고민이 되는 지점은 뭐가 있는지를 간단하게 돌아가며 이야기를 해요. 데일리 스크럼은 결코 나의 업무를 누군가에게 보고하는 활동이 아니기 때문에 일일 업무 보고와는 완전히 매우 매우 다른 활동인데요. Daily Scrum을 하는 이유는 각자의 상황을 파악해야지 도움을 청할 수도 또 받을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Daily Scrum만 잘 진행을 한다면 우리 팀에 그 어떤 문제가 생기더라도 24시간 내에 대처를 할 수 있을 거예요. 다음은 프로덕트 백로그 다듬기. 프로덕트 백로그 다듬기는 말 그대로 product owner가 관리하는 우리 팀의 커다란 할 일 목록인 product backlog를 다듬는 활동인데요. 프로덕트 백로그 다듬기는 product owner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면 언제든지 진행이 될 수 있답니다. 매일 데일리 스크럼 이후에 짧게 진행을 할 수도 있고, 아예 정기 미팅을 잡고 진행할 수도 있고, 또는 리뷰를 할 때 함께 진행을 할 수도 있어요. 프로덕트 백로그 다듬기를 할 때는 다 같이 모여서 product backlog에 적을 할 일인 user story를 쓰기도 하고, product owner가 미리 적어놓은 user story를 보고 팀원들이 의견을 주기도 하고, 모든 이해관계자들이 어떤 할 일이 product backlog에 추가되었으면 좋을지 이야기를 하기도 한답니다. 그리고 각각의 할 일의 작업 기간을 추정하기 위해 planning poker를 하기도 하고요. 프로덕트 백로그 다듬기 미팅은 product owner가 우리 팀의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서도 필요하지만 앞으로 우리가 할 일들을 미리 확인하는 시간이기도 하니까 모든 팀원들은 최대한 적극적으로 참여해줘야 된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데일리 스크럼과 프로덕트 백로그 다듬기는 개인 업무를 관리할 때도 유용해요. 매일 하루의 업무를 시작하기 전에 오늘 할 일과 지금 갖고 있는 고민이나 문제를 쓱 적고 진행을 하면 오늘 하루가 아주 착착착 잘 굴러갈 거고요. 또 나만의 할 일 목록인 product backlog를 만들어 놓고 새로 할 일이 추가될 때마다 짬짬이 거기에 적어 놓으면 일잘러 소리는 그냥 들을 수 있을 거예요.